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쥬라기캅스 미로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아래 표시된 시간으로 바로 점프하셔서 시연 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미로 게임북 스티커가 한 장, 두 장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등장인물 소개 및 다양한 공룡 미로, 또 퍼즐놀이, 길찾기 미로, 규칙 미로, 글자 미로, 이런 미로 게임들이 담겨있네요. 자, 그래서 총 17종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그럼 바로 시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쥬라기캅스 등장인물 소개부터 간단하게 할게요. 쥬테라, 쥬키오, 쥬테고, 쥬톱스, 쥬렉스, 공찬 있고요. 반장, 사라, 제임스 딘, 주관장, 연아, 그 다음에 악당으로 데스바리안, 부리, 가리, 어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장 한번 넘겨볼까요? 자, 공룡 미로가 나와 있네요. 쥬라기 마스터 공찬. 공찬이 새로운 쥬라기 마스터가 되었어요. 5개의 쥬라기 팩을 찾아서 쥬라기 커맨더에 장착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일단 가봐야 되겠죠? 갑니다. 먼저 출발해서 먼저 파란색 쥬라기 팩, 파란색을 찾았어요. 스티커 붙이고, 그 다음에 찾아서 또 다른 다음 팩으로 이번엔 빨간색 쥬라기 팩을 찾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가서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초록색, 연두색 쥬라기 팩을 찾았고요. 그 다음에는 어디 있을까요? 자, 쭉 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검정색 쥬라기 팩을 찾았고요. 그 다음 쭉 가서 마지막으로 노란색 쥬라기 팩을 찾았습니다. 자, 그 마지막 쥬라기 커맨더에 지금 왔고요. 커맨더에 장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장이요. 이번에도 공룡 미로인데요. 쥬렉스 에볼루션. 쥬렉스는 경찰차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는지 길을 찾아가며 확인하세요. 자, 가볼게요. 자, 이렇게 이게 쥬렉스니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쥬렉스. 그쵸. 쥬렉스는 티라노사우루스 공룡 변신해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도착. 자, 그 다음 장. 자, 이번엔 쥬톱스 에볼루션이에요. 쥬톱스는 소방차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는지 길을 찾아가며 확인하세요. 자, 갑니다. 쭉 이렇게 가서 쥬톱스. 어떤 공룡으로 변신하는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쵸, 이 가운데도 힌트를 딱 줬네요. triceratops 공룡 로봇으로 변신을 합니다. 자, triceratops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고, 자, 변신해서 이쪽으로 해서, 짠, 이렇게 쥬톱스로 변신. 자, 그 다음 장이요. 자, 이번엔 쥬테고 에볼루션이에요. 쥬테고는 경찰버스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는지 길을 찾아가며 확인하세요. 자, 출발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좀 맞게 가고 있나요? 자, 이렇게. 아, 여기 왔어요. 자, 그쵸. 쥬테고는 이름에도 알 수 있다시피 여기도 또 힌트가 딱 있네요. 아, 스테고사우루스죠? 자, 스테고사우루스 공룡으로 변신해서 이게 쥬테고로 이렇게 변신합니다. 자, 그 다음 장. 이번에는 쥬테라 에볼루션이에요. 쥬테라는 전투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는지 길을 찾아가며 확인하세요. 자, 출발합니다. 자, 다 힌트 나왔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일단 쥬테라는 이름에서 아실 수 있다시피 프테라노돈 공룡 로봇으로 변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쭉, 이쪽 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도착, 쥬테라로 변신. 그 다음에 쥬키오 에볼루션. 이번에는 쥬키오는 구급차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어떤 공룡 로봇으로 변신하는지 길을 찾아가며 확인하세요. 자, 일단 가겠습니다. 자, 여기 출발 구급차에서 쭉 가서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쪽은 아니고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쪽도 막힌 것 같은데 그러면 다시 길을 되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쪽 길이 아니고 이쪽 길이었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오늘의 댓글 여러분께 댓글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룡 지금 공룡 로봇으로 변신했는데요. 이 공룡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공룡 로봇으로 변신해서 마지막으로 쥬키오가 됐네요. 자, 그 다음 장. 자, 지구수호대 쥬라기캅스의 퍼즐놀이네요. 지구를 수호하는 쥬라기 캅스가 모였어요. 왼쪽과 같은 그림이 되게 오른쪽 그림에 퍼즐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쥬라기 수호대 쥬라기캅스 그림을 퍼즐 스티커로 완성해봤어요. 그 다음 이번에는 길찾기 미로예요. 공찬과 친구들, 공룡박물관에서 말썽을 피운 공찬과 친구들이 연하를 피해 숨었어요. 연하가 이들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 가면서 붙이면 되겠네요. 자, 먼저 쭉 가서 공찬이가 먼저 있었어요. 공찬이 찾았고요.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 이 친구 이름이 제임스 딘이죠? 제임스 딘. 이렇게 붙이고, 자, 그 다음 계속 또 찾아가야 돼요. 자, 공찬이 제임스 딘 찾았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을까요? 쭉 가다 보니까 저 반장이 있었어요. 반장 스티커도 됐어요. 반장까지 찾았고, 자, 마지막에 쭉, 이쪽으로는 안 되겠네요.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야 돼요. 쭉 가서 마지막 공찬이의 친구 사라까지 찾아서 이렇게 해서 모두 찾았습니다. 도착했어요. 자, 그 다음 길찾기 미로 계속됩니다. 주관장과 연아. 주관장이 연아의 잔소리를 피해 숨으려고 해요. 하지만 어떤 길은 연아와 마주칠 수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연아를 피해서 가면 되겠네요. 자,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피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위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도착했습니다. 자, 그 다음 장. 자, 이번에는 어부바단 길찾기 미로예요. 어리부리바리는 아지트에서 데스바리안의 명령을 받아요. 어부바단이 아지트로 갈 수 있게 길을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데스바리안에게 갈 수 있게 길을 알려줘야 되는데 이런 게 조금 어렵긴 하던데, 자, 한 번에 다 찾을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자, 이 친구 이름이 뭔가요? 자, 바리부터 갈게요. 바리래요, 바리. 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쪽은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아니고. 자, 그러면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한단 말입니까? 자, 이쪽으로 갔었죠? 아까 여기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됐었네요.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가볼게요. 이렇게 이쪽도 아니고, 그러면 도대체 어느 쪽으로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아니었고, 그러면 거꾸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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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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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였네요. 그럼 길이 자세히 표시할게요. 거꾸로 가야지 쉬운 것 같아요. 이런 길은. 자, 검은색으로 다시 표시할게요. 바리가 데스바리안에게 갈 길은 이 색이었어요. 이 길이었어요. 이렇게 갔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리가 데스바리안에게 가는 길. 자, 찾아볼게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일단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쉬워요. 의외로. 어리는 도착. 그 다음에 이제 부리. 부리도 한 번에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자, 일단 가볼게요. 부리는 데스바리안에게 한 번에 갈 수 있을까요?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쪽은 아니고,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이렇게 해서 이쪽에, 이쪽도 아니에요. 어려운데요? 그러면 이쪽, 처음부터 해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쪽 길로 해서 이렇게 쭉쭉쭉 통과. 이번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쭉쭉 해서 도착. 지금까지 미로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 어부바단이 데스바리안에게 도착하게 길을 찾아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규칙 미로예요. 맛있는 핫도그. 공찬과 친구들이 핫도그 트럭을 발견했어요. 누가 요리하고 있는지 보기의 순서대로 길을 찾아가서 만나보세요. 왔던 길을 다시 갈 수는 없다고 되어 있고요. 자, 누가 요리를 하고 있을까요? 자, 가볼게요. 자, 어리, 부리, 바리가 있어요. 어리, 부리, 바리 순으로 가면 되겠네요. 어리, 부리, 바리, 어리, 그 다음에 부리, 바리, 그 다음에 이쪽 다 막혔는데 그럼 이쪽이 아니었네요. 어리, 부리, 바리, 어리. 그럼 이쪽으로 가볼게요. 부리, 바리, 그 다음에 어리, 부리, 바리, 어리, 부리, 바리. 그 다음에 이쪽 아니면 이쪽인데, 어리, 부리, 바리. 그러면 또 어리가 될 수 없죠. 이것도 헷갈린다. 자, 그럼 다시 거슬러 가서, 어리, 부리, 바리였죠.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여기가 아니고 이쪽. 어리, 부리, 바리. 그 다음에 어리, 부리, 바리. 그 다음에 어리, 부리, 바리. 네, 어리, 부리, 바리. 이렇게 해서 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도와줘 쥬테라. 하늘을 나는 적 때문에 쥬렉스가 곤란에 처했어요. 누가 도울 수 있는지 보기의 순서대로 길을 찾아가서 확인하세요. 자, 하늘을 나는 게 도울 수 있겠죠? 자, 이게, 자, 쥬테라의 쥬테라를 위, 앞, 위, 앞, 위, 앞, 밑에, 그 다음에 뒤에 이렇게 되네요. 위, 앞, 위, 앞, 밑에, 뒤에. 자, 다시. 그러면 여기로 가면 안 되고요. 일단 여기로. 위, 헷갈린다. 앞, 그 다음에 밑에, 그리고 뒤로 가야 되니까 여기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위에서 본 거, 위, 앞에서 본 거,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위, 앞, 밑, 여기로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위, 앞, 그 다음에 밑에, 그 다음에 뒤에, 그 다음에 위, 앞, 잠깐만요. 여기 있으니까 밑에, 뒤에까지는 맞았죠? 위, 그럼 여기가 아니고 위, 앞에, 밑에, 뒤에, 그 다음에 위, 앞에, 그 다음에 밑에, 뒤에. 어후, 도착했습니다. 이것도 약간씩 좀 헷갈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장. 이번엔 글자 미로네요. 고대 공룡의 힘 1. 쥬라기 팩에는 고대 공룡의 힘이 들어있어요. 연결된 길을 찾아서 글자를 확인하고 공룡을 확인하세요. 자, 쥬라기 팩 가볼게요. 이 파란색인데요. 자, 저기 티라노사우루스라고 되어 있어요. 티라노사우루스 이렇게 갑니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도착. 자, 그 다음에 밑에는 고대 공룡의 힘 2, 쥬라기 팩에는 고대 공룡의 힘이 들어있어요. 연결된 길을 찾아서 글자를 확인하고 공룡을 확인하세요. 빨간색 쥬라기 팩은 그쵸, 글자 확인하라고 했죠. 트리케라톱스입니다. 쥬테고, 쥬톱스, 쥬톱스 갑니다. triceratops, triceratops, triceratops. 자, 그 다음에 고대 공룡의 힘 3. 이번에는 초록색 쥬라기팩 공룡은 프테라노돈이에요. 자, 프테라노돈 가볼게요. 프테라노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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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테라노돈 도착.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쥬라기팩이 검정색이죠. 네, 스테고사우루스네요. 공룡. 스테고사우루스 글자를 찾아서 가보면 되겠죠. 자, 출발. 스테고사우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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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고사우루스. 자, 이건 쉽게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좋네요. 자, 마지막으로 고대 공룡의 힘 5. 이번엔 노란색은 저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되겠네요. 브라키오사우루스 글자 찾아가 볼게요. 출발. 부, 라, 키, 오, 사, 우, 루스, 브라키오, 사우루스. 이게 아닌가요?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알겠구나. 브라키오사우루스 도착. 자, 이렇게 해서 끝났네요, 벌써. 글자 미로까지 해서 모든 시험 마치고요. 옆에는 또 정답이 나와 있어요. 지금까지 쥬라기캅스 미로 게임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